우와, 감 진짜 많다.
감 진짜 많다. 빨리, 빨리 따먹으러 가자.
아, 잠깐! 왜 그래, 다람쥐야? 저기 이상하게 생긴 집 보이지? 저 집에는 덩치도 엄청 크고 이빨도 진짜 날카롭고 정말 무서운 동물이 살고 있으니까 깨우지 않게 조심해야 해. 알겠지? 와, 여기서 잠깐 기다려봐. 내가 흔들어서 떨어뜨릴 테니까 잘 받아. 저기야, 저기. 감 떨어진다. 잘 받아. 큰일 났다. 아, 깨버렸나 봐. 꼬맹이들아, 얼른 도망가.
꽁지야, 받아.
간지러워.
나랑 또 놀자. 난 뺑덕이야.
괜찮아, 꽁지야? 응, 난 괜찮아. 뺑덕이가 우리랑 놀고 싶대.
자, 여기가 닭아줌마네 닭장이란다.
우와!
어머나, 다들 어서 와요.
안녕하세요. 아, 나뭇가지랑 지푸라기로 만든 우리 둥지랑 다르잖아.
엄마, 저 배고파요.
<laughs>
우와! 아, 맛있다. 나가지 않아도 맛있는 걸 마음껏 먹을 수 있다니.
우리 배부르니까 밖에 나가서 놀자.
뭐? 아, 안 돼.
밖은 위험하다고.
아, 그래 그래. 밖은 위험하니까 안에서 놀아. 집안에도 재미있는 장난감이 얼마나 많은데.
짜잔!
짜자잔.
여기 이렇게 들어가서 나도 타볼래.
안 돼! 멈춰! 너무 빠르다고!
우리 좀 구해줘!
얘들아, 나 잘했지?
귀여워. 무서운 강아지네. 역시 밖은 너무 위험해.
얘들아, 나랑 놀자. 재밌게 놀자.
엄마, 우리 뺑덕이랑 놀다 올게요.
엄마, 우리도 같이 놀고 싶어요.
밖은 너무 위험하다고. 얼른 집으로 들어가자.
닭 아줌마, 바깥은 그렇게 위험한 곳이 아니에요.
그럼 조금만 놀다 올래?
네, 좋아요.
꽁지야, 아직 멀었어.
조금만 더. 엄마야! 됐다! 야호! 성공이다! 우리 감 숨겨놨다가 엄마 오시면 놀라게 해드리자. 좋아!
됐다!
까투리 아줌마!
어?
아유, 혹시 제 감 못 보셨어요?
감이요?
저희 감나무에 딱 하나 남은 감 말이에요.
딱 탐스러운 감이라면 설마 저 감이 까치 아줌마 거!
하나 남은
까치 아줌마가 알기 전에 빨리 갖다 놓자. 좋아. 조금만, 조금만 더. 다람쥐야, 여기 감 받아. 잡았다.
얘들아. 응? 어? 어머, 이건 내 감인데. 이게 여기 있었구나.
사실 까치 아줌마 감 저희가 땄어요. 아줌마 건지 모르고 그랬어요. 그래서 돌려놓으려고 했는데.
감이 다시 가지에 안 붙어요.
응? <laughs> 그랬구나.
누구나 잘못은 할 수 있단다. 대신 솔직하게 말하면 착한 꺼병이가 될 수 있지.
네, 엄마. 다음부턴 솔직하게 말할게요. <laughs> 안녕, 잠자리야. 다들 여기서 뭐해? 와, 잠자리다! 어머나, 얼른 가보자. 잠자리야, 우리랑 같이 놀자. 어디가 잠자리야?
어딜 그렇게 뛰어가는 거니?
잠자리가 자꾸 우리만 보면 도망가요.
아마 놀라서 그랬을 거야.
어떻게 하면 잠자리랑 친구가 될 수 있을까요?
아! 버찌가 달콤해서 누구나 다 좋아하겠는걸? 가져가서 잠자리랑 나눠 먹으렴.
다녀오겠습니다.
조심히 다녀오거라.
이런다고 잠자리가 오겠어?
잠자리 온다. 다들 숨어.
내 풀잎에 앉았어.
꽁지 좋겠다. 잠자리야, 버찌 좀 먹어볼래?
잠자리 또 도망간다.
잠자리 저기 간다.
같이 가. 잠자리야.
근데 너희 왜 자꾸 날 따라오는 거야?
너랑 같이 놀고 싶어서. 어? 잠자리가 나 구해줬거든. <laughs>
그럼 난 친구들이 기다려서 이만.
벌써 가? 같이 더 놀고 싶은데.
날 만나고 싶으면 코스모스 밭으로 와.
우와, 알았어, 잠자리야. 잘 가. 안녕. 짜잔! 둘이가 만든 제비꽃연.
우와, 이쁘다.
예쁘다. 날아라. 우와, 둘이 누나 연이 제일 높이 난다. 저게 뭐지?
벌이다.
이야, 예쁜 꽃이다. 와, 달콤한 꽃향기. 얘들아, 이리 좀 와봐. 다들 피해. 엄마! 맛있는 도토리, 고소한 도토리.
비켜!
너희 뭐야? 내 도토리! 내 도토리 어떡할 거야? 벌이잖아! 자, 이쪽으로!
모두 저 구멍 안으로! 자, 가자.
어? 꽃이 어디 갔지?
벌들이 우릴 못 찾고 있어.
엄청 큰 도토리다! 이야호, 도토리다!
여기다! 엄마!
구해주세요!
꿀벌들아, 왜 우리 아가들을 쫓아다니는 거니?
까투리들을 쫓아다닌 거 아니에요. 예쁘고 향긋한 꽃을 쫓아다닌 거예요.
얘들아, 무서워하지 않아도 된단다. 꿀벌들이 쫓아온 건 너희들을 겁주려고 그런 게 아니야. 둘이 꽃잎연에서 꿀을 따고 싶어서 그러는 거야.
<laughs> 꿀벌들아, 오해해서 미안해. 캬, 꿀맛이다. <laughs> 여기 구독 버튼 눌러줘.